저 고라니가 있네. 근데 그렇게 쟤는 엄청 빠르지가 않네. 다쳤나? 저기 간다. 저기 있다. 잘 뛰네. 저기 있다. 계속 빙글빙글 돌고 있네. 여기쯤에서 내려올 것 같은데. 저기 있다. 아, 저기 갔네. 도담이 인제 놓쳤어. 도담아, 절로 내려갔어. 엄청 빠른 고라니였으면 도담이가 금방 포기하고 그냥 왔을 건데 생각보다 쫓을만 해가지고 한참 따라다녔네. 저기로 내려가던데 아까? 저기로 내려갔어. 실컷 쫓아다녔어? 저 밑으로 내려갔어. 아이고 힘들어. <laughs> 아이고 힘들어. 아이고 힘들어. 아이고 힘들어. <laughs> 힘들게 뛰었어. 힘들게 뛰었어. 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. 형 앞에서 쉴 거야. 응, 그래, 숨 좀 돌려. 아이고 힘들었어. 한참 뛰었어 너. 힘들지. 한참 뛰어서 힘들어. 아이고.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. 힘들어 힘들어 우리 강아지. 아이고 힘들어요. 아이고 힘들어라.
힘들어. 고기 좀 줄까? 오늘 고기 조금 갖고 왔는데. 육포. 육포. 어디 갔어? 먹었어? 자, 하나 더. 이거 어제 형아도 조금 먹어봤더니 맛있더라고. 육포. 육포. 맛있지? 가자. 육포 먹고 힘내. <laughs> 한참 뛰긴 했어. 많이 힘들구나. 조금 더 쉬어. 가보자. 스피드가 도담이랑 곧 비슷한 고라니를 쫓아가는 바람에 한참 쫓아가갖고 도담이가 많이 뛰었어. 한 2분을 엄청 뛰었으니까 힘들지. 가자. 여기서 조금 더 놀아? 맘대로 해. 아, 오늘 맑다, 하늘. 하늘이 엄청 맑아. 해도 떴고. 가자. 여기서 놀아? 가자. 이쪽으로 가보자. 이리 와. 고기 줄게. <laughs> 공짜로는 안 와. 아, 진짜 치사한 녀석. 자, 가자. <laughs>